Música 옛날개가 파울리에 스쳐 큰파울가 그 눈꽃처럼 하얀 하루가 될 즈음, 근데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. 그것이 인연이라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등나무 그늘에 뭐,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, 그러기에 겨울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잉태할 수 있게 하니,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, 나무와 구름 사이, 바다와 섬 사이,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 수만 번의 애달코스라는 잠자리 딸기 듯이 숨지고 있음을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이간은 처럼 겨울 텅장을 조용히 떠어기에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놔야 한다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먼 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 든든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 나무가 피어줄 수 있느냐고. 눈내리는 어느 겨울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나 한번 마주칠 이년 인 것처럼 잠자리 딸기처럼 푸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